top view가 그럼 바닥 view가 없네 지금, 그지? 그럼 뭘 보고 바닥을 만들어야 돼? Top view를 보고 만들어야겠지. 이제야? 자, 이게 바닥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만들어야 돼. 정사각형이 어디? 얘랑 같은 거지. 네. 전체 도형의 빛을 설정하여라고 했으면 너네가 어떻게 하면 돼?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너네가 설정하면 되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오. 브이. <laughs> 이 안 나와. 모자이크 하기 귀찮아서 얼굴 밑으로 찍고 있어. 쟤는 마스크도 안 써가지고. 어?
에?
위험한 발언이었다.
지금 안 헷갈리게
편집하겠어.
이거는 성훈이 거지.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지문이 나오고 그걸 해석해서 너네가 연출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근데 그걸 왜 상위권에서 기초 디자인을 하다가 이렇게 바꿨을까?
오, 끝! 예. 끝났다.
안녕, 난 민규야. 이랬죠. 다시 해봐.
아니에요. 빨리 해. 싫어. 선생님 뒤에 구미호스키. 뭐지?
식스테일.
아, 식세.
오! 오. <laughs> 이제 다 유튜브에 올린다.
어, 진짜요?
어.
올려주세요.
그래. 집에 가, 이제.
저는 친구 만나러 가야 돼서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야, 토시, 토시!
응, 저기 주사위가, 주사위가 주걱이야. 여기, 여기. 어쩌네. 주걱이.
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와. 와. 바보들 다 보고 있었다, 씨씨티비로.
다 봤다.
어. 왜 이제 노래 안 불러? 껐다.
거짓말이죠.
어, 거짓말이야.
빨리 와.
재수하지 않겠습니다. 청소해 빨리.
자, 이렇게 통, 자, 통 겨눠 빨리. 다 통 겨눠. 자, 손가락으로 퍼먹어 빨리.
맞아, 손가락으로.
안녕히 가세요.
그 손가락으로 퍼먹어야 돼.
안녕히 가세요. 자, 배식이요, 배식. 자, 어서 어서 받아가세요.
저걸 먼저 바르고 위에다 하고 약간 이렇게. 어, 어. 네, 모래사장만 이거를 이 색깔 살짝 발라놓고 요, 요 해도 되고. 응.
수박 좋아해?
예. 어, 다 못 먹겠는데? 박스 앞면에 붙어도 괜찮아. 그리고 위에 옆에가 이거 튀어나온 것만 앞으로 삐져나오면 돼. 이해됐어?
네. 그래서 고쳐가지고 들어가면. 네. 지금 삼 학년 것도 처음에 박스랑 위치 다 잡았는데 작아졌잖아. 그지?
마음에 안 드는 거 그냥 틀린 것만 체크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틀린 거 십 점씩 또 까자.
달맞이
안 지워지.
안 지웠어. 그거 봐봐, 이거 자국이 아니야. 이거 안 지운 거야.
이거 책꽂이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다 해놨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어, 잠깐만. 이거 뭐지?
끝, 다 했습니다. 거의 지금 급식, 급식 주는 중. 수업 준비 중. <laughs> 야, 어지럽잖아. 어지러워. 그만해.
닭은 아무도 없더라고.
응, 뭐라고요?
앵무새는 많은데 닭이 없어서.
음, 멋집니다.
주황색으로 겉에를 칠해요.
어.
알겠어요.
어.
아니 그 감을 감을 그 그려야 돼.
어, 알았어, 가보자.
감을.
방금 좀 아쉬워. 약간?
오늘도 다 밀착 취재한다. 합격의 주인공이 될 얼굴들입니다.
맞다 맞다.
하하하.
근데 이게 초점이 안 맞아요.
어, 안 돼. 소원 빌었어?
네.
뭐라고 했어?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
야, 불 보글보글 끓는 쭉 하고 써주세요. 음.
잘한다.
잘한다.
주전자.
됐어. 어, 저거 뭐야? 귀여워.
와.
뭐야?
선생님 부세요. 또 불어요.
수시 대박 나자.
와.
우리 첫타 고은비 씨 소감이 어떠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아니 죽으면 안 되고 합격하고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합격.
잘할 자신 있다고 해. 네, 일장 먹고 오겠습니다.
그렇죠. 고은아 언니 응원 메시지.
아, 진짜 웃기다.
아, 얼빵 안 돼, 얼빵 안 돼.
도망간다, 도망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잘 가고, 열심히 하고, 빨리 타. 응. 고생하세요. 화이팅! 응, 가. 우리 다빈이 마지막 시험. 수시 마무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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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러워.
어머, 어머, 어디 가니? 올려줘. 삼 점 오에서 지금 갑자기 확 넘어가. 내일 오신대?
네.
그래.
신다빈 잘하고 와. 어. 얘넨 왜 이래. 시아는 빨리 집에 가고, 너넨 빨리 할 일을 해야지.
이거 뭐 수시 끝났어?
아, 아 그러긴 하겠네.
다 올린다.
안 돼요.
우리 한주가 제일 모범적이네?
그럼, 그럼, 아니, 그럼요, 그럼.
어, 뭐지? 한주 잘하고 와.
그럼요.
그래. 에이아이 같아. 잘 가.
네.